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넬료를 중심으로 또 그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 그 지인들을 살펴보며 성령을 누가 받을 수 있는지, 또 성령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고넬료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탈리아 로마의 군인으로서 백부장, 100명의 군인을 오늘날로 따지면 중대장 정도? 또는 이제 장교이며 한 부대를 다스리는, 통솔하는, 인도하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온 가족과 함께 경건하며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여 또 많은 구제, 기도하기에 힘썼던 자입니다. 그의 모습이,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의 구제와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하는 구제들, 하나님 없이 하는 기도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시는 구제 행위, 기도가 있어야지만이 우리는 아버지께 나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고넬료라는 자, 환상 중에 천사를 만났습니다. 이 천사가 말하기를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 이름을 들어도 유대인인 것을 압니다. 고넬료는 누구입니까? 정복자, 정복민의 군인. 이 당시 군인은 큰 특권을 가지고 있었고 지배계층과 많은 능력, 권리를 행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라고 하는 유대인, 우리나라의 식으로 해석하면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로 살고 있었을 때 일본의 군인 장교가 우리나라에 들어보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던 한 한국인이라는 그 식민지의 사람에게 꿈에서 누군가 나타나서 그에게 가서 청하라, 부탁을 해라 라고 나왔습니다. 고넬료 입장에서 만약에 자존심이 있었던 사람, 그가 그 피정복민을, 식민지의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는 마음이 있었으면 아무리 천사가 나타나 욥바에 있는 사람을 청하라고 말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까?
그러나 고넬료는, 로마인 고넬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아, 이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고넬료는 직접 욥바에 가서 베드로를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에 하인 2명, 경건한 자기 부하 1명, 총 3명을 욥바로 보냅니다. 보십시오. 이 상황 속에서 이 하인이 유대인인지 로마인인지 어떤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리 주인이라고 해서 그 천사 이야기를 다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행전 10장 말씀에서는 그 일들을 하인과 부하에게 말해서 가게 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을 들었던 하인, 또 그 부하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처음부터 아 그래 무조건 가야지. 주인의 말이니까, 내 상사의 말이니까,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마음도 갖지 않았을까요? 아니 지금 우리 주인님이, 아니 우리 상사가 지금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욥바에 가서 사람을 데려오라고? 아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속으로 그 마음에 거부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 세 사람은 주인을 신뢰했습니다. 상사를, 백부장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명은 아무리 그게 꿈이라고 해도 고넬료를 신뢰하기에 그들은 그 아래쪽을 향해, 욥바를 향해, 가이사랴에서 욥바를 향해 가서 베드로를 정해 옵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고넬료는 자기 가족과 친척들, 친구들을 모읍니다. 그 한 사람만 구원받고자 그 한 사람만 이런 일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청하게 됩니다. 그의 친척들에게 가서 내가 천사의 꿈을 꿨는데 욥바에 가서 베드로라는 자를 청해오면 무슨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일이 있을 거야. 이런 말을 들었던 친척들, 또 그 친구들 역시 똑같은 반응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냥 무조건 아 그래 고넬료야? 내가 가서 우리가 이득을 취해야 되겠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마음과 고넬료야, 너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 환상 중에 꿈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누구를 데리고 온다고? 그리고 그 사람은 들어보지도 보지도 못했던 유대인, 무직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이런 말을, 이런 생각을 갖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러나 친척들, 그의 친구들, 하인 둘, 그의 부하는 이런 마음을 내려놓고 아무리 그런 마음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런 불평의 의심의 마음을 내려놓고 베드로를 청합니다. 이 친구들은, 이 친척들은 로마인입니다. 그들도 역시 베드로라는 유대인은 식민지에 들어보지도 못한 이 사람을 청해오는 이 과정 가운데 고민했을 것입니다. 고민 한 번도 안 하고 그래 한번 무조건 내가 가리라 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들은 정복민이었으니까. 왜냐면 그들은 권리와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고넬료를 신뢰했기에, 고넬료를 믿었기에 그들의 말을 듣고 고넬료의 집에 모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이 고넬료라는 사람 행동을 봤을 때 그의 믿음, 그의 행위, 그 하나 가지고 그 한 사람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사람. 믿음이라는 것은 혼자 하는 것은 쉽습니다. 혼자 믿는 척, 혼자 잘난 척, 혼자 잘하는 척 하는 건 쉬운데 이 믿음을 내 가족에게, 내 친척에게, 내 친구에게 보인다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것입니다. 고넬료는 진심으로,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 가족을 내가 내 가족에게 그 사랑을 나눠 주었으며 내 친척과 내 친구들, 하인, 부하에게도 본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구제는 가식적이지 않았으며 그의 기도는 보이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고넬료처럼 나아가기도 하지만 또 그 주위에 있는 사람처럼 고넬료라는 믿음의 사람을 따라 주님께 나아가기도 합니다. 세례의 조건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세례 조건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7, 38절 말씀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설교를 합니다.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이 마음이 찔려 양심의 가책을 느껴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회개하고 죄사함 받아 주님께 나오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예. 사도행전 2장에 등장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찔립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데 양심의 가책이 찔림이 왔을 때 그들이 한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의 사도 베드로에게 가서, 그 사도들에게 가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묻고 회개해 죄사함 받아 성령을, 하나님의 선물인 선물을, 성령을 받았습니다. 즉 성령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양심을 따라 살아나가고 내가 그 앞에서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들, 또 다른 유대인입니다. 사도행전 7장 53절, 54절에 등장하는 유대인들. 그들은 어떤 유대인이냐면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 똑같이 양심이 찔립니다. 똑같이 마음에 찔림이 옵니다. 그랬을 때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스데반을 통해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유대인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를 갈았습니다. 이를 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데반을 향해 돌을 들어 던져 스데반을 죽였습니다. 성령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는 말씀과 듣는 말씀. 내가 성경책을 보는 말씀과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는, 이게 목회자가 될 수 있고 또 주위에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들려오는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찔려, 그럼 내가 어떡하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나아가는 사람. 양심의 가책, 양심에 찔렸을 때 뭐야 이거? 그럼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어떡하라고? 내가 뭘 잘못했어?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회개하고 죄사함을 통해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된 사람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8장 18절, 19절, 20절에 등장하는 시므온이라는 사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베드로가 사도들이 성령을, 그들의 기도로 성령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나도 그것을 주어 내가 기도할 때 안수할 때 그 성령을 다른 사람들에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말하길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너는 은과 금과 함께 망할지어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물질로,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성령을 사고 성령을 받을 수 있으리라 착각합니다. 이 시몬이라는 자는 그 성령을 돈을 들어 사고 돈을 들어 팔려고 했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않다면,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다면 성령을 받을 수 없습니다. 혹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진 않습니까? 성령을 계산으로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성령 받을 수 있겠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겠지. 내 계산, 내 경험, 내 생각으로 성령을 살려고, 받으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까? 보십시오. 고넬료 주변에 있었던 그의 가족과 그와 함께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 부하, 하인, 친척, 친구들, 분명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양심을 가리면서 살다가, 자기의 뜻대로 살다가 어쩌다 고넬료한테 연결이 돼서 어쩌다 고넬료의 연락을 받고 와서 아무 생각 없이 어쩌다 성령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양심을 따라 살았으며 그들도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의 말씀에서는 거기에 있었던 고넬료의 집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다고 나옵니다. 즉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마땅한, 합당한 마음, 생각, 그들의 중심에 있었기에 그들은 고넬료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와 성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성령을 돈으로 살려고, 만약 그들이 성령을 그들의 마음과 중심으로 생각해서 계산적으로 그것을 가지려고 나아갔다면 그들에게 성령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 성령을 향해 나아갈 때 내 행위, 내 기도, 내 모습, 내 것으로 아버지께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계산적인 마음들, 그 모든 육적인 육신의 마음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10장 47, 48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받았습니까? 이방인들. 고넬료와 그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으니 능히 물세례를 막으랴, 금하랴. 그래서 물세례를 주게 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아, 성령 세례 받았어. 나 하나님 받았어. 이제 물 세례 같은 건 그런 거칠해. 그런 율법, 그런 행위는 필요 없어. 아닙니다. 성령 세례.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 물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반대로 물 세례를 받았으니 됐어. 아, 성령은 보이지도 않는 거 어떻게 알아? 성령 세례는 필요 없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물세례와 성령 세례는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모태신앙이건 중간에 믿었건 물세례 받으면 돼. 입으로 예수님 믿겠다고 고백하면 천국 갈 수 있어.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 성령 세례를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세례를 받았으면 성령 세례도 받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물세례를 먼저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을 때 그들은 성령이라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오늘 고넬료와 함께 그 주위에 있었던 이방인들은 성령 세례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물 세례를 받았습니다. 물 세례와 성령 세례의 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 두 개 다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개 다. 두 개 다 받아야지 우리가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3절 말씀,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신으로 마치겠느냐? 이 말씀을 보니, 아, 성령 세례를 받는다 할지라도 육신의 죄악으로 망할 수 있겠구나. 나 성령님 만났어. 나 눈물 흘렸어. 아, 내 죄가 무엇인 줄 알았어. 이제 다 됐어. 내가 물세례가 전부인 줄 알았는데 성령 세례까지 받았어. 이제 난 됐어. 이제 나는 천국 갈 거야. 구원 받았어. 이제 난 다 됐어. 아, 믿음 생활 너무 힘들었는데 이 성령 받았으니 됐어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고백하기를 너희가 이같이 성령으로 시작하여 육신으로 마치겠느냐? 성령을 받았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와 함께 하셨으면 그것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것을 간직해야 합니다.
한번 물세례 받았다고, 한번 성령세례 받았다고 난 이제 믿음에서 최종 승리를 얻었어. 이제는 끝났어. 편하게 신앙생활 해야지. 가 아니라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쳐야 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신으로 마치는 자가 얼마나 많기에 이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물세례를 받았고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 그것을 간직하기 위해서, 그것을 붙들기 위해서 우리는 내 목숨을 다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물세례는 내 믿음의 고백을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내 고백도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겠어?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겠어? 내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 물세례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입교를 해야 합니다. 입교로서 내 고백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내가 예수님을 고백하겠다라는 그 입술의 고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자도 내 입술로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모시겠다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 결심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 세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고백하게 해주시는 믿음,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성령 세례란 이제 내 고백을 넘어 하나님께서 고백하게 해주셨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셨구나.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들을 순종으로 성령의 열매들을 맺히며 나가야 합니다. 한번 물세례 받고 한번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거기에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딱 보면 압니다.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사는 사람은 단 한 번의 세례로 살아가는 사람, 단 한 번의 성령 세례로 살아가는 사람을 보면 압니다. 왜 압니까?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다. 오래 참음이 없으며 절제가 없으며 사랑과 인내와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없는 것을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사는 사람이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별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5절, 우리가 성령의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라.
성령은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게 합니다. 즉 성령님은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의의 소망을 기다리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이 없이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오래 참을 수 없고 소망을 이뤄나갈 수 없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가 의의 소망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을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 성령의 증언하는 것이 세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성령이요, 그 두 번째는 물이요, 그 세 번째는 피입니다. 성령의 증언. 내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던 증거는 무엇이냐면 성령님께서 그것을 나에게 해주시며 물세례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나의 죄를 씻으며 나를 아버지께로 인도한다는 그 사실, 회개, 죄사함에 이르는 그 회개, 그 믿음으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 말씀에서는 이 율법을 초등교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등교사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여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성령을 통하지 않은 율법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마음으로 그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럼 지키면 교만해지고 지키지 못하면 정죄가 됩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지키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신 거기 때문에 감사하게 되고, 못 지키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율법, 이 사랑을 지키게 해주셨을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해하게 되면 율법은 다 거짓된 것, 율법은 내 발목에 족쇄를 채우는 것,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율법, 말씀, 계명을 지키게 되면 그것은 사랑이 됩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은 나를 옥죄는 거야. 나를 내 목을 조이는 거야. 내 발목에, 내 팔목에 족쇄를 치우는 거야. 예, 내 힘으로 하다 보면 그렇게 되죠. 내 능력으로, 내 마음으로, 내 지식으로 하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를 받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게 되면 그것은 사랑이요, 구원이요, 은혜요, 소망입니다. 그것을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고넬료와 그 주위에 있었던 하인, 부하, 친척들, 친구들, 아버지께 그 양심을 따라 나아가고 아버지께, 하나님께 그 마음이 합해졌기 때문에 그들은 고넬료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었고, 또 고넬료는 베드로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가 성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은, 물세례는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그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매일매일의 그 삶 속에 깨끗함과 정결함과 죄사함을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백도 우리가 하나님 성령으로 아버지의 율법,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해 성령으로 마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같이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아버지 앞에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순종해 그 성령을 받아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성령의 사람으로, 회개의 사람으로 아버지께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